하왈라 시스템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알아두면 좋아요. 하왈라 시스템은 은행의 모델인데요. 중개인 A하고 중개인 B가 있다라고 합시다. 어, 중개인 A, A는 한국에서 영업을 하고 중개인 B는 미국에서 영업을 하면 어, 여러분들이 미국에서 공부를 한다면 여러 한국에 있는 아버지가 어, 한국에 있는 중개인한테 천만 원을 맡기고 비밀번호를 얻어요. 그래서 비밀번호를 여러분들한테 전화로 알려주면 여러분들은 그 비밀번호를 갖고 미국에 있는 중개인한테 가서 어, 만 달러를 받습니다. 어, 오케이. 자, 뭐 지금 환율은 말이 안 되지만 어쨌건 일, 일 달러 천 원이라고 기준으로 봤을 때, 예. 그러면 중개인 A, 한국에 있는 환전상하고 미국에 있는 환전상 사이에서 돈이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 그지? 이 하왈라 시스템의 핵심이 바로 뭐냐면 돈이 왔다 갔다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한국에 있는 주, 중개인하고 미국에 있는 중개인 사이에서는 돈이 왔다 갔다 하지 않아도 되지? 왜 그럴까요? 돈은 아빠가 한국의 중개상한테 맡기고 여러분이 미국에서 찾았어. 그러면 분명히 돈은 한국에 있는 중개인이 미국에 있는 중개인한테 전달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전달 안 해도 된다니까. 여러분들이 미국에서 입맛이 없다 그래서 아버지가 <clears throat> 엄마가 김치를 담궈서 보냈어. 그랬더니 그 택배회사가 김치네, 이거 김치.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 김치를 안 보내고 미국에서 양반 그 종갓집 김치를 사가지고 여러분한테 배달했어. 돼, 안 돼? 안 되지. 그 김치가 가야 되지. 그지? 근데 돈은 그 돈이 갈 필요 없어. 놀랍지 않아? 김치는 그 김치가 가야 돼. 엄마가 보낸 김치가 가야 되는데 돈은 그 돈이 안 가도 되잖아. 돈은 숫자니까. 왜 안 보내도 되냐면 미국에서 한국으로 보낸 돈도 있잖아. 그래서 미국에서 한국으로 보낸 돈도 있고 한국에서 미국으로 보낸 돈도 있기 때문에 이 중개인하고 중개인은 나중에 일 년에 한 번, 약 신뢰, 서로 신뢰에 따라서 일 년에 한 번 혹은 한 달에 한 번씩 장부만 대조해가지고 지우면 되는 거야. 이게 바로 인류가 오랫동안 아주 오래전에 은행이 있기 전에도 이걸 깨달았어. 인류가. 그래가지고 아, 돈은 직접 안 가도 되는구나. 다른 세상의 모든 것은 배달할 때 그게 가야 되는데 돈은 그 돈이 갈 필요가 없구나라는 걸 인류가 아주 오래전에 깨달았어요. 왜냐하면 돈은 숫자에 불과하거든. 종이가 돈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신용카드를 긁었을 때 숫자만 찍히잖아. 그지? 그게 돈이야. 돈. 돈은 숫자야. 그거를 지금 우리가 신용카드 때문에 발명한 게 아니고요. 아주 오래전에 깨달았어. 아주 오래전에. 그래서 이 하왈라 시스템이 지금 은행 간 송수금 시스템으로 발전을 하는 거지. 질문. 중개인 A가 아빠 돈을 천만 원 받고 드디어 이제 나는 은퇴할 때가 되고 천만 원 갖고 튀었어. 이제 중개인 B는 그걸 알아. 미국에 있는 중개인 B는. 자기가 천만 원을 받을, 중개인 A부터 받을 희망이 없다는 걸 알아. 그런데 미국에 있는 아들이 중개인 B한테 가서 비밀번호를 얘기해. 돈 줘야 돼 말아야 돼. 여기서 안 준다 그러면 그거 너무 상식적이잖아. 그지? 준다. 그죠?
준다고 대답하니까 이렇게 물어봤을 거 아니야, 그지? 줘요. 줘. 왜 줄까요, 근데? 손해잖아.
신뢰를 지켜야 되기 때문에.
아, 훌륭하다. 맞아요. 신뢰가 키워드예요. 중개인 B는 자기가 손해볼 걸 뻔히 알지만 돈을 줘야 돼. 왜냐하면 자기는 계속 이 업을 해야 되잖아. 자기가 만약에 어, 나 못 받았기 때문에 안 준다 그러면 신뢰를 잃어버려서 이, 이 A의 일탈 때문에 B까지도 배제가 돼버려요. 그래서 A하고 B는 원래 그래서 더 특수관계, 특수관계. 특수관계인 경우가 많아. 같은 가족이거나 그렇게 돼요. 그래서 원래 유대인들이 음모론인데 원래 유대인들이 원래 그 끈끈한 커뮤니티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유대인들이 전통적으로 금융업을 발달시켰어요. 이게 냉정해야 되거든. 이게 냉정하고 제 냉혹해야 돼서 한국인들하고는 안 맞아 이게. 그래가지고 우리는 인정 있잖아요. 인정. 그래서 이거를 전 세계적으로 하는 민족이 있어. 화교, 유대인들. 이거를 고급스러운 용어로 변제의 최종성이라고 그래요. 오늘 기억해야 될 거는 바로 그 최종성이에요. 비트코인의 진정한 힘은 우리가 소름 돋는 힘. 제가 십 년 전에 비트코인을 발견하고 전율이 흘렀던 건 바로 이 변제의 최종성 때문이에요. 이게 변제의 최종성이라는 건데 무슨 의미냐면 아버지가 천만 원을 주고 비밀번호를 득하는 순간 변제의 최종성이 끝난 거야. 끝! 나야 돼. 왜냐하면 이게 끝나지 않으면 금융망을 이용하지 않아. 여러분들이 유럽에 친구가 있어가지고 돈을 보내. 그러면 우리나라 신한은행이 유럽의 은행하고 직접 거래하는 경우가 매우 드물기 때문에 한 중간에 네다섯 개의 은행을 거쳐간다고. 네다섯 개의 은행을 거쳐가는데 그중에 은행 하나가 도산을 해. 그러면 가는 길이 먹, 막히잖아. 그러면 내 친구가 못 받잖아. 이런 경우를 배제하기 위해서 변제 최종성을 명문화해놔. 금융기관들의 도산과 무관하게 금융망에 지불된 거는 금융, 금융기업들이 다 다른 기업이지만 하나의 기업인 것처럼 행동하도록 되어 있어. 왜냐하면 이거를 잘못할 경우에 금융망 전체가 배제되기 때문에 그런 건데 이걸 변제의 최종성이에요. 변제의 최종성. 변제의 최종성이 잘 지켜질까 안 지켜질까? 잘 지켜져 안 지켜져? 안 지켜져? 왜 안 지켜진다고 생각하지? 어떤 예를 하나만 들어봐. 예. 변제 최종성이 안 지켜지는 예. 수시로 안 지켜져 변제의 최종성. 여러분 피싱 당해봤어? 피싱? 피싱 당했고 돈 입금하면 변제 최종성이면 어떻게 돼? 그 가야 돼 안 가야 돼? 그 사기친 놈한테 가야 돼 안 가야 돼? 가야 돼. 근데 하도 많이 당하니까 그걸 멈출 수가 있어. 멈추면 돼 안 돼 이거? 안 되지. 원래 안 돼. 원래 금융망이라는 건 국가랑 다른 시스템으로 발전해 온 거라서 금융망은 하나의 길드체이기 때문에 확고한 헌장이 있었어. 변제 최종성이 금융, 이게 거의 하왈라 조폭들의 비즈니스잖아. 이 조폭들, 얘네들은 어떻게 하냐면 변제 최종성 이런 거 몰라. A 어떻게 된 줄 알아? A 이제? B가 수배. 그래가지고 누군가가 그렇게 가죽을 벗겨서 가죽을 벗겨가지고 죽이고 그거를 전 세계에 공표해. 폭력, 폭력으로 지키는 거거든. 아니, 넌 돈은 줄 테니까 돈은 주고 가서 베끼는 거지. 이런 것만으로 폭력이지. 하나는 법으로 이렇게 변제 최종성이 유지가 되는데 지금은 피싱도 있고 미국에 의해서 변제 최종성이 어긋나죠. 미국에 의해서 뭐 sanction. Sanction이 뭐냐면은 너 북한하고 거래하지만 secondary boycott. 그래서 뭐 아, 지불 안 된다니까. 이란하고 하면 이런 이거 지불 안 돼. 러시아 전쟁, 러시아 스위프트 배제, 아, 지급 안 되죠. 변제 최종성은 지금 이 시대에 굉장히 문란해졌어. 어쨌건 뭐 그것이 뭐 어, 옳은 동기건 나쁜 동기건 간에 문란해졌어. 저 두 영화인데요. 어, 여러분들이 시간 있으면 오늘 강의를 생각하고 보면 요 앞에 거를 보세요. 프리미엄 러쉬라는 게 되게 오래된 영화인데 이, 이, 이 중국계 콜롬비아 대학을 다니는 이분이 자기 아들을 밀항선을 태우려고 돈을 왕창 준비했다가 이 콜롬비아를 데려, 졸업하고 변호사가 되는 게 아니라 퀵서비스, 자전거 타는 걸 너무 좋아하거든. 이 영화 설정이야. 퀵서비스 하는 이 자기 그 룸메이트의 친구한테 전표를 맡기는데 얘를 경찰 쫓아와가지고 이걸 뺏으려고 하는 그런 스토리인데 여기에 중국 화교들의 금융이 살짝 나오지. 이 말하고 싶은 포인트는 뭐냐면 이 뉴, 아무리 뉴욕이지만 중국 화교들 커뮤니티는 뻔하기 때문에 이 미혼모가 애를 상해에서 밀항선에 태우려고 전표를 샀다는 거를 다 알아. 그런데 그 전표를 밀항업자한테 전달을 하면 애를 배에 태우는 거고 그 전표를 다시 하왈라 업자한테 갖다 주면 다시 일억 원을 주는 거야. 아직 게임은 심플해. 전표 특수하게 생긴 종인데 암호, 아까 암호야. 그거를 밀항업자한테 갖다 주면 상해에서 대기하고 있는 아들이 배에 타는 거고 그걸 밀항업자한테 안 갖다 주고 하왈라 업자한테 갖다 주면 다시 일억 원을 다시 주는 거야. 오케이? 근데 이거 산 거 다 알아. 근데 그거를 빼서, 이건 무슨 얘기냐면 그거를 가로채 갖고 부패한 백인 경찰이 차이나타운에 가서 이걸 딱 내놓으면 야, 이 새끼 너 우리 우리나라 같으면 이러겠지. 너 우리 조선의 처녀가 어렵게 번 돈을 네가 가로챌라 그래. 나쁜 이렇게 그지. 한국인은 정이잖아, 정. 근데 중국 애들은 어떻게 한다는 거야? 오, 전표 일억 이렇게 된다는 거지. 장난 아니지? 이게 이게 변제 최종성이야. 이게 왜? 전표잖아. 묻지 않는 거야. 어, 네가 그걸 어떻게 구했건 뺏었건 사기쳤건 그건 묻지 않, 이 전표잖아. 그럼 나는 돈을 주는 거야. 그렇지 않으면 영화 성립이 안 해. 영화 봐봐. 그래서 그걸 감탄을 해. 중국인들은 저렇게 사는구나. 우리가 우리나라가 금융으로 세계가 세계적인 나라가 되는 거는 애초에 물이 건너갔구나 생각하면 돼. 우리는 다 남이 아니잖아, 그지? <laughs> 이 중국인들은 다 남이란 뜻이야. 유대인들이 이래, 유대인들이. 그래서 금융업 발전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이제 변제 최종성, 중립성 이러는데 이제 비트코인 얘기를 이제 드디어 하게 돼요. 이 지금 요번에 남부지검 검사, 트럼프가 남부지검 검사장으로 임명했다고 어제 나왔어요. 내가 오늘 아침에 에스비에스 비즈에서 이거 이 사람에 대해 설명했는데 오늘 또 이 사람 주인공. 이 사람이 에스이씨 의장일 때, 우리로 치면 증권감독위원회 의장일 때 이천십육 년도에 비트코인의 특성에 대해서 이렇게 공식적으로 언급을 해. 자, 봐봐. 중재자가 없는 가치전송, 최종적인 결제와 변제 수단. 우리의 두 번째 이 얘기. 세 번째 저렴한 수수료, 네 번째 투명한 거래 공증이라고 비트코인 옹호론자들이 주장한다라고 말을 했지만 그게 낭설이라면 굳이 문서로 기록하지 않았을 텐데 본인도 그걸 알기 때문에 문서로 비트코인의 네 가지 특성을 적은 거야. 비트코인은 이제 누구도 부인하지 못해. 비트코인은 뭘 갖고 있냐면 변제 최종성을 갖고 있는데 비트코인이 변제 최종성을 갖고 있는 능력이 얼마나 탁월하냐면 아까 하왈라 업자들은 비, 변제 최종성을 무엇을 동원해서 유지한다 그랬지? 하왈라 업자들, 무시무시한 조폭들은 폭력으로 변제 최종성을 유지하는 거야. 자, 그러면 은행들은 뭘로 유지하지? 법이죠, 법. 변제 최종성, 이게 잘 들으세요. 변제 최종성은 지금까지 인류가 너무 중요한, 금융에 있어서는 너무 중요한 거라는 거를 알고 있는데 음성적인 금융에서는 폭력, 양성적인 금융에서는 법에 의해서만 유지가 되는데 폭력이건 법이건 근본적으로는 폭력이야. 그지? 법도 폭력 아니야. 국가에 의한 폭력이지. 제도화된 폭력이잖아. 그래서 강압적인, 좀 더 세련된 말을 할까? 강압적인 방식으로밖에는 유지를 못하는데 비트코인이 어떤 혁명이냐면 폭력에도 의지하지 않고 법에도 의지하지 않고 그냥 변제 최종물이야. 내가 여기서 지구 반대편에 있는 칠레에 있는 누구한테 내가 비트코인을 전송하면 그냥 그걸로 끝. 가는 거예요. 그거를 미국이 sanction을 걸어서 금지할 수도 없고, 어, 이거 보이스피싱인데요? 일주일 delay 해줄게요 라고 하는 사람도 없고, 어, 나 잘못 보냈어요. 주소가 하나 틀려 라고 해서 어디 파손할 데도 없어. 그것으로 끝. 인류가 최초로 만들었어. 비트코인이 있기 전에는 내 말을 못 믿겠지만 내 책 읽으면 이거 자세히 설명했는데 비트코인 있기 전에는 이런 비슷한 것조차 없었어. 왜냐? 비트코인이 있기 전에 가치물을 전달할 때는 누군가가 대신해 주는 거야. 누군가가 대신. 누군가가 대신해 주기 때문에 그 대신해 주는 누군가가 전달해 줄 수도 있고 전달 안 해줄 수도 있었던 거야. 근데 비트코인은 그 자체가 가. 그 자체가. 여러분들은 이런 거를 처음 본 거야. 변제 최종성을 국가가 해주거나 혹은 폭력 집단이 자기네 나름대로의 잔인한 폭력을 통해서 했는데 그게 우리가 인류가 알고 있는 두 가지 방법이었는데 비트코인 얘는 그냥 가. 얘는 그냥 가기 때문에 이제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깨달은 거고 전 세계의 은행들이 깨달을 거야. 아, 얘를 기반으로 해서 금융을 만들면 자 봐봐. 이제 얘를 기반으로 금융을 만들면 어떤 금융이 만들어져? 폭력이나 법에 의지하지 않아도 돌아가는 금융이 만들어져. 그걸 smart contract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 가능성이 열린 거야. 아직 거기까지는 못 가요. 이게 나 때 내 잘못이 아니고 <laughs> 사회적인 인식이 워낙에 처참해서 기업들이 본격적으로 여기를 뛰어들지 못했어. 그런데 이제부터는 좀 달라질 것 같아요. 왜냐하면 미국의 대통령 당선자가 지금 이렇게 밀어붙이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분위기를 바꿀 거라고 봐요. 그래서 기업들이 뛰어들면 진짜로 내가 말한 게 된다니까. 변제 최종성. 그래서 정말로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이것만 여러분들이 오늘 알아도 어, 오늘 성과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의 본질인 변제의 최종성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비트코인에 대한 활용 방안도 이해하게 되는 거예요. 일반인들은 변제의 최종성 때문에 불편해 본 적이 한 번도 없기 때문에 변제의 최종성이 뭐 그렇게 대단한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어마어마한 거예요. 어마어마. 이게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결국은 미국을 굴복시킨 거지. 여러분들이 보기엔 트럼프 어, 전 대통령 당선자, 지금 현 당선자지. 때는 당선자가 워낙에 캐릭터가 독특하니까 막 장난삼아서 이렇게 하는 것 같지만 내가 보기에는 트럼프라는 인물을, 인물을 앞세워서 결국은 미국이라는 정부가 비트코인한테 에, 굴복한 거지. 여러분들이 국제 앞으로 공부를 해나가야 되지만 글로벌 시스템을 공부해보면 비트코인 같은 걸 필요로 해. 비트코인 같은 걸. 비트코인 같은 걸 필요로 했는데 그걸 사람들이 표현을 못했던 거지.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있기 전에는 그 수요조차 없었어. 왜냐하면 그런 게 막연히 필요하다는 생각을 했는데 그런 수요조차 없었는데 비트코인이 나타나니까 그 수요가 빵 터지고 있는 거야 지금. 이게 걷잡을 수 없이 커질 것 같으니까 정부들이 나서가지고 눈을 가린 거야. 여기서 여기가 만약에 지하라고 생각해봐. 여기서 내가, 내가 강의를 하고 있는데 저기 뒤에서 연기가 막 모락모락 나. 누전이 된 것 같아. 분명히 건물 바깥에서 불난 게 분명해. 그럼 내가 여기서 마이크 잡고 불이야 이래? 그럼 여러분들은 불에 죽는 게 아니라 나가다가 계단에서 다 뒤질 거야. 그지 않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아, 걱정하지 마. 여기 내가 지금 봤는데 지금 충분히, 충분히 통제 가능해. 이렇게 얘기, 거짓말을 해야 돼. 거짓말을. 거짓말이잖아. 거짓말 해야 돼. 거짓말 하는 것까지는 난 뭐라고 안 해. 그 다음부터가 문제야. 거짓말을 해놓고 일단 질서 있게 이렇게 좀 갈수록 이렇게 뭔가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지만 도망가는 거야. 지만. 지만. 그게 지금 미국 월가 놈들이 한 짓이야. 얘네들 십 년 전에 스터디 다 끝냈거든. 비트코인이 big thing이라는 거 다 알았어. 근데 진정시키지 않으면 큰일 나겠거든. 너무 파괴적이야. 기존 금융 입장에서. 지네들이 준비할 때까지. 그래서 계속 씨이오들은 나타나갖고 제이미 다이먼 같은 씨이오들은 나타나갖고 이거 사기다 사기다 하고 제이피 모간은 뒤에서 다 하고 있었어. 나쁘지? 그럼 우리나라 리더들은 우리나라 리더들은 잘 들어. 불난지 모르고 있어.
지금도. 여러분들이 선택하려면 어떤 리더가 좋아? 알고 지만 도망가는 게 좋아? 그것도 모르고 같이 죽는. <laughs> 어떤 거 선택할래? 학생도 대답해봐. 어떤 리더? 어떤, 둘 중에 하나 된다면 어떤 리더가 되고 싶어? 그거 왜 그렇지? 왜냐면 지만 토끼잖아? 그럼 우리가 보고 따라할 수 있잖아. 우리가 지금 보고 따라하잖아, 지금. 그지? 근데 우리나라 리더가 문제인 거야. 지도 죽고 우리도 죽어. 여기서 우리가 또 한번 알아야 돼. 의도는 중요하지 않아, 의도는. 엘리트는 있잖아. 똑똑해야 돼. 엘리트가 멍청한 거 있잖아. 그 자체가 죄야.
그래서 지식인이, 엘리트가 공부 안 하는 거는 사실은 죄예요. 그 잘못이라고. 뭐 공부 안 해서 오케이, 본인만 책임진다. 오케이, 괜찮아. 근데 발언하지 마. 떠들지 마. 확신하지 마. 왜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면서 말을 해? 왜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면서 주변 사람들의 영향을 미쳐? 당신들이 신문에 글 쓰잖아. 티비에 나오잖아. 말 조심해. 비트코인 함부로 떠들지 마. 지금 폭락한 거? 이거 사실은 굉장한 기회야. 근데 당신들은 조롱하지? 두고 보자고. 오 년 후에 또 어떻게 되어 있는지. 당신들 진짜 반성해야 돼. 당신들이 왜 반성해야 되는지 알아? 공부 안 하고 떠들고 학원 한 거 반성해.
나 진짜 십 년 전부터 내 이 얘기를 했거든? 내 얘기를? 근데 왜 내 목소리가 이제서 여러분한테 닿았는 줄 알아? 내 목소리가? 네이버가 안 띄워줘서 그래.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내가 며칠 전에 네이버에 떴잖아. 칠 점 삼이었어. 이제서야 진짜 다 늦어가지고. 아. 자, 준비한 건 많은데 여기까지만 하고 여러분들 질문 받고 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